저희 친가는 종갓집은 아니지만 선산이 있고 그 근처에 신주를 모시는 조그마한 사당 같은 게 있는 특이한 집입니다. 전 어릴 때 3살 터울의 남동생과 함께 그 선산에서 자주 놀곤 했는데요. 그때 어른들에게 귀에 딱지가 않도록 자주 들었던 말이 있었습니다. 그건 바로 산에서 누가 이름을 불러도 최소 3번 이상은 대꾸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이었죠. 그때는 지켜보는 어른도 없이 어린 아이들끼리만 노는 것이 걱정돼서 그런가 보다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다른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초등학교 3학년 때 그날도 저는 동생과 함께 막대기를 하나씩 들고 그 선산으로 갔습니다. 선산에는 여러 가지 잡풀들이 꽤 높게 자라 있었기 때문에 막대기로 그걸 일일이 헤치면서 걸어가야만 했습니다. 해가 다 지는 줄도 모르고 한참을 놀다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짙은 어둠이 서서히 깔리기 시작했습니다. 전 무섭다며 얼른 가자고 보채는 동생을 데리고는 풀을 헤치면서 산을 내려갔습니다. 그런데 길을 아무리 걸어 내려가도 끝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. 같은 자리를 빙빙 돌고 있는 것 같았는데 그 상황에서 동생은 계속 울먹이며 보채고 있었고 날은 점점 어두워지니까 정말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때 멀리서 희끗희끗한 어떤 형체가 보였습니다. 얼굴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차림새나 걸음걸이를 유심히 보니 평소에 우리를 예뻐해 주셨던 옆집 할아버지인 것 같았습니다. 전 안심하며 할아버지를 향해서 한 걸음 걸어갔습니다. 그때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.
민우야!
하지만 저는 그런 할아버지의 부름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 할아버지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심장이 요동을 치면서 기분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서늘해지는 겁니다. 사람이 저렇게 무미건조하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. 생각해보니 옆집 할아버지는 저희 남매를 부를 때 이름보다는 보통 똥강아지라고 부르셨는데 연세가 많아서 이름을 알려드려도 곧 잊어버리시기 때문입니다. 사람이 누군가를 불렀을 때 대답이 돌아오지 않으면 대부분 언성이 높아지기 마련인데요. 할아버지와 똑같은 모습을 한 그 형체는 처음과 똑같은 높낮이가 전혀 없는 목소리로 제 이름을 계속해서 불렀습니다.
민우야! 민우야!
저는 덜덜 떨리는 몸을 겨우 움직여서 동생을 끌어안고 뛰기 시작했죠. 뒤에서는 사박사박 풀을 헤치며 다가오는 소리가 들려오고 전 이를 악물고 더욱 빠르게 달렸습니다. 초등학교 3학년짜리 아이가 그 순간에 어디서 그런 힘이 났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달리고 또 달려서 겨우 길을 발견한 저는 동생을 데리고 서둘러 집에 돌아왔습니다. 가족들 모두 저녁을 다 먹은 후였고 저와 동생은 제 시간에 집에 오지 않았다며 할머니께 크게 혼이 났습니다. 동생이 울면서 옆집 할아버지를 만나느라 늦었다고 변명을 했지만 할머니는 할아버지는 자식들 보신다고 윗지방으로 가셨다며 거짓말을 했다고 오히려 더 혼이 났습니다. 그날 있었던 일은 대학생이 된 지금까지도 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. 옆집 할아버지의 모습을 한 그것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?